우리나라는 오 년마다 한 번씩 대통령 선거를 하죠. 아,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이제 정부가 잘하면 정부가 두 번 가기도 하고, 또 지난 정부는 이제 오 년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바뀌고 정부가 바뀝니다. 어, 대통령을 바꾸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나라가 이전 정부 때보다는 좀 더 잘 살았으면 좋겠다, 좀 더 안정됐으면 좋겠다, 이전 정부보다는 낫겠지 하는 마음으로 어, 이제 새로운 대통령을 뽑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된 지 일 년 가까이 돼 가고 있는데, 뭐 정부를 비판하자는 얘기는 아니고, 어, 그러면 대통령이 바뀌니까 나라가 좋아지나요? 네, 아직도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어요. 뭐 물가도 높아지고 난방비도 올라가고 관리비도 어, 뭐 비싸지고 뭐 등등, 또 남북 문제가 또 뭐 늘 긴장 상태에 있고, 그러나 이전 정부하고 지금 정부하고 바꿔봤지만 별 차이가 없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예, 그러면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대통령이 나오면 아, 뭔가 아, 새로운 나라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지금까지 투표해 오셨잖아요. 아, 저도 태어나서 지금까지 열 명의 대통령이 바꿔지신 것 같아요. 음, 저 때는 뭐 박정희 대통령 때였으니까. 아, 그런데 참 희한한 것은 아, 이 대통령이 이렇게 싹 잘했다는 분이 없는데 나라는 잘 살아가고 있어요. 그죠? 그게 참 희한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우리나라를 연구한 그 내용을 보니까, 아, 우리나라는 좀 지도자들한테 미안하지만 아, 지도자의 복이 없는 나라다. 지도자의 복이 없대요. 그런데 하나님이 복 주시는 나라다, 이렇게 썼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것 같다 <laughs> 동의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않으시면 아, 이 나라가 제대로 설 수 없죠. 물론 대통령 또 여야 지도자들이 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대통령이 바꿔진다 그래서 나라가 잘 되는 것은 아니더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 세워졌습니다. 백성들이 다른 민족을 보면서, 다른 민족을 보니까 왕이 다 앞장서서 나라를 이끌고 가는 모습을 보면서 부러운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은 그만하시고 우리에게 왕을 주셔서 이제 왕이 우리를 다스리면 좋겠습니다 하고 간청을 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신정정치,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정치를 하기를 원하셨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이 다스렸으면 좋겠다 하고 요청을 하고 드디어 이제 사울 왕이 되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그가 왕이 된 지 이 년에 이 년, 왕이 된 지 이 년 만에 무슨 일이 생겼는가? 블레셋과 또 전쟁을 합니다. 왕이 세워졌으면 전쟁이 없어야 될 텐데 또 전쟁이 생겼어요. 자, 그런데 이제 군사적인 비교를 해봅니다. 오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예, 요즘으로 말하면 탱크 같은 그런 병거가 삼만 대다. 마병, 기병, 기병대가 육천 명, 그리고 해변의 모래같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아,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몇 명이 모였는가? 십오 절에 보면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몇 명? 육백 명이라. 육백 명. 에게 <laughs> 육백 명 모였어요. 육백 명. 그리고 상대방은 아, 전차부대가 삼만 명, 기병대가 육천 명, 그리고 또 군사도 수많은 군사가 모였습니다. 전쟁이 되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가 뭐예요? 이십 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다. 그래, 이스라엘에는 철공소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낫이나 괭이나 삽이나 이런 농기구를 만들려고 해도 블레셋에 가서 만들 정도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철공소가 없었다. 무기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전쟁에서 필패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자, 그런 객관적인 전력을 보고 육 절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또 칠 절 어떤 이스라엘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들은 떨더라. 팔 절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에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자, 세 가지 단어가 나와요. 자, 전쟁 직전 상대방은 엄청나게 많은 무기를 가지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숨고, 어떤 사람들은 떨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흩어지고 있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겠어요? 지겠어요? 지는 거죠. 이건 뭐 육백 명이 달라붙어서 싸워도 이게 이길 수 없는 싸움인데 숨어버리고 도망가고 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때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다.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예배를 드리면 이길 것 같아서 번제물을 가져와라 하고 번제를 드렸다. 잘했어요? 못했어요? 자, 잘한 것처럼 보이죠? 자, 번제를 드리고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왜 이렇게 번제를 드렸습니까? 그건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번제를 지내는 것은 제사장이 해야 될 몫이지 왜 왕이 월권을 했습니까? 하고 책망을 합니다. 당신이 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랬더니 사울이 이제 또 핑계를 대지요. 십일 절에 보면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습니다. 지금 이 사울이 지금 사무엘이 와서 왜 이렇게 했습니까? 라고 책망을 할 때 핑계를 댑니다. 누구에게? 백성들은 내게서 흩어지고, 백성들 핑계를 대고, 두 번째, 당신은 빨리 안 오고, 세 번째, 블레셋은 몰려들고 있고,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인정을 안 하고 다 핑계를 대는 거죠. 저 사람들 때문입니다. 당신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문제를 당하는 때가 있습니다. 가정에 경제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뭐 회사, 직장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 문제가 커 보이면 사람들이 이처럼 세 가지 반응이 나오죠. 문제가 심각하다 하고 느껴지면 숨고 떨고 흩어지고, 신앙생활 하는 우리 성도들 모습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성도들도 문제가 큰 문제가 턱 하고 직면해 오면은 두렵고 떨고 흩어지고 교회 안 나오고 그런 일들이 생기지요. 심방을 가서 말씀을 드리고 권면을 드리면은 핑계를 댑니다. 이 문제가 생긴 것은 뭐 남편 때문에, 뭐 애들 때문에, 아내 때문에, 뭐 상황이 어쩌고 저쩌고, 다른 사람 때문에 핑계를 댑니다. 그리고 두려워 떨고 있고 교회 나오지 않습니다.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십시다, 기도합시다. 그러면 아, 내가 집에서 번제 드리고 있습니다. 자기가 집에서 번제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예배는 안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왕을 세웠다고 전쟁이 안 나나? 예, 인본주의적인 것이죠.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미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했다. 앞에서 나왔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고, 예배드리는 것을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싫어하고, 이제는 왕을 세워주십시오. 사람의 말을 따라가겠습니다. 지금 그들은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미 오래전부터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잘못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고 회개치 아니하고 자꾸 탓만 하는 거죠. 저 숨는 사람들, 당신이 늦게 와서 당신 탓입니다. 저 블레셋 저놈들 문제입니다. 자꾸 핑계를 댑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어려움이 생길 수 있죠. 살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문제 앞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아야 됩니다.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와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들었나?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명령에 내가 순종을 하고 있는가? 또 혹은 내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잘 지키고 있는가? 또 요즘 하나님께서 아, 말씀을 통해서 내게 자꾸 찔림을 주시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내 안에서 자꾸 문제점을 찾아보셔야 됩니다. 내 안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 이 문제가 왜 왔는가? 둘 중 하나입니다. 자, 문제가 생겼어요. 하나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죄를 지으면 문제가 생겨요. 이럴 경우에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잘 새겨 들으시고 또 내 자신을 늘 돌보시고, 그래서 마음속에 찔림이 있고 책망의 말씀이 오고 성경을 읽으면서 성령께서 자꾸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 있으면 회개해야 돼. 회개하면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켜 주셔요. 믿습니까? 네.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와서 말씀을 잘 듣고 회개해라. 그러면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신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말씀을 듣고 또 내 자신에 대해서 많이 돌아봐도 아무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런데 문제는 생겼어요. 그러면 이 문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는 연단의 문제가 있어요. 그럼 문제는 둘 중 하나, 죄 때문에 오느냐 하나님의 훈련이냐, 둘 중 하나예요. 죄의 문제는 회개하면 되고, 훈련의 문제는 아무리 돌아봐도 찔림이 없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하나님의 훈련과 연단이 있고 그 뒤에 하나님의 큰 축복이 기다리고 있어요. 모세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다니엘도 그렇고 하나님은 훈련을 시키셔서 그를 더 귀하게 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 문제가 죄 때문에 오는 거냐 하나님의 계획이냐 하는 문제를 잘 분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거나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말씀 듣고 또 기도하면서 이 영 분별을 잘 하셔야 돼요. 죄 때문이냐, 하나님의 훈련이냐. 근데 이 문제를 둘 중 하나로 풀어가면 되는데 오늘 이 백성들은 숨고 떨고 흩어지고 또 사울 왕에게 얘기를 했더니 또 핑계대고 있고, 그러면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아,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지요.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셨잖아요. 왕으로. 자, 나귀 찾으러 들바닥으로 돌아다녔던 저 농부 출신의 아들이잖아요. 그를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러면 감사해야죠. 감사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왕이 된 지 몇 년 만에? 이 년 만에 경솔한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십삼 절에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만약에 그 말씀을 지켰더라면 왕의 나라가 영원히 세워졌을 것입니다. 십사 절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왕이 된 지 이 년 만에 엉뚱한 일을 하다가 하나님 말씀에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왕의 나라가 그렇게 길지 못할 것이다. 자, 이렇게까지 또 책망을 받았어요. 그러면 사울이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야지요. 첫 번째 책망에 못 깨달았으면 두 번째 책망의 말씀을 들었을 때라도 빨리 회개해야지요. 아, 이게 내가 왕이 됐는데 왕위가 길지 못할 것이다. 아, 왕에서 폐위된다는 말인데 빨리 깨닫고 회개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깨닫지를 못하고 자기 힘으로 또 한번 해보려고 또 나가서 싸우는데 육백 명가량이라. 십구 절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공소가 없으니까 칼, 창, 방패 이런 것들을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무기가 없어요. 그런데도 이 사울은 회개치 않습니다.
그러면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떤 결과를 맞이할 것인가는 불보듯 뻔한 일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말씀은 하나님은 말씀을 분명히 하세요. 근데 그 말씀을 잘 새겨들어야 돼. 선악과 따먹지 말아라. 그럼 새겨들어야지. 아담이 건성으로 듣고 아내인 하와에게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하와가 따먹어 버리잖아요. 그럼 말씀을 건성으로 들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죠. 가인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죄가 네 문 앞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너는 죄를 다스려라 그랬었는데 그 말씀을 건성으로 들으니까 또 나가서 동생을 죽이는 우를 범하게 됐죠. 삼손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나실인으로 삼으셔서 그 나라를 살리실 계획을 가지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건성으로 들으니까 여색에 빠져서 눈알 뽑히고 죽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건성으로 들으면 이런 우를 범하게 돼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라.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 심비에 새겨라. 그래서 그 말씀에 가라 하면 가시고 서라 하면 서고 오라 하면 오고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를 잘 새겨들으셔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길을 인도해 가시는 등불이고 길이 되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잘 듣고 가라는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시골 뭐 학교에서 운동회를 하면 이렇게 눈을 가리고 한 사람 앞에서 박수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죠? 아, 눈을 가리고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데 앞에서 박수치고, 그럼 박수치는 자리로 따라가야지. 앞도 안 보이는 이 눈을 가리고 뛰어가는 애가 박수는 이쪽에서 치고 있는데 지 맘대로 <laughs> 가. 그러면 노트 못 받는 거죠.
박수 치는 곳으로 가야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또, 예, 오늘 또 오늘 하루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래서 새벽 예배가 중요한 시간이에요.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귀를 쫑긋 세우시고 들으시면 내게 오늘 아침에도 내게 감동을 주시는 말씀이 분명히 있으세요. 저는 뭐 그냥 일반적으로 선포를 하지만 여러분 개개인적으로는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럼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제가 오늘 이 말씀대로 하루를 살겠습니다. 다짐하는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이지요. 이십이 절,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백성들에게는 무기가 없어요. 겨우 왕하고 그 아들에게만 무기가 있으니 그 전쟁에서 어찌 이기겠습니까? 아, 여러분, 전쟁 나면 영적인 전쟁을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전쟁이 나면 여러분 이길 수 있는 무기가 있습니까? 요즘 우리가 성경을 외웁시다 하고 있어요. 지금 도전하시고 있습니까? 백구 절 못 외워도 한번 도전은 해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시편 일 편은 외우셨겠죠? 아예 그냥 덮어놨어요? <laughs> 도전도 안 해보고? <laughs> 시편 일 편, 시편 이십삼 편 최소한 그 두 개라도 외우시기 바랍니다. 뭐 상은 못 받겠지만 하여튼 두 개라도 외우세요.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으면 아, 왜 안 외워지겠습니까? 말씀이 성령의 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가지고 있어야 사탄 마귀와 싸워서 이길 거 아니에요. 말씀이 많이 있어야 사탄을 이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외우세요. 예, 다 책 나눠드렸으니까 아, 다 못 외워도 괜찮아요. 다 못 외울 줄 믿어요, 제가. <laughs> 그런데 벌써 백구 절 다 외우신 분이 나왔어요. 지금 집사님, 여자 집사님 한 분이 외우셨고, 우리 집사님네 애들 셋이 다 외우세요. 여기 빨간 옷 입으신 부부. 딸들 셋이 다 외웠어. 할렐루야. 네. 하여튼 도전하십시오. 말씀이 많이 있어야 우리가 사탄 마귀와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사울 왕이 이 전쟁에서 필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말씀이 그 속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말씀을 듣지도 않고 그러니까 패하는 것입니다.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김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열심히 읽으시고 또 열심히 외우시고 열심히 쓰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아멘 하고 받아두시고, 그 말씀이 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오늘 하루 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말씀이 없으니 사울이 자기 생각대로 나아가고, 또 말씀을 믿지 못하니 백성들은 숨고 두려워 떨고 다 도망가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장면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갔더라면 그들이 담대하게 싸워서 승리했을 텐데, 말씀을 놓치고 보니 패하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읽고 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았습니다. 오늘도 시간 나는 대로 말씀을 읽고 외우며 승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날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과 자녀들, 직장, 사업장, 육신의 건강 하나님 다 지켜주셔서 또 사탄 마귀와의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 마귀를 물리치고 날마다 찬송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승리의 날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부가 바뀌고 대통령이 바뀌었지만 그렇게 크게 바뀐 것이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 여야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가는 지도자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온 백성들 무릎을 꿇고 말씀을 잘 듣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한 땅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무기만 앞장 세우는 저들 영적인 기운을 꺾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해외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또 선교하기 위해 나가 있는 주의 백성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 원합니다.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